콘프레이크 너무 아몬드.
오늘 아침은 켈로그 요거랑 먹으려고.
콘프레이크는 똑같아요.
근데 이거 바닐라 아몬드라서 더 달콤하고 맛있어.
우유, 우유.
응? 색깔 예쁘지 그거? 혜민이 빨리 먹어.
근데 이렇게 되는 게 이상해. 그치? 여기에 중요한 거. 나 뻗을 수가 없어. 다니랑 그리고 에린이까지?
에린이는 안 가는 것 같아.
왜?
모르겠어. 저희는 오늘 친구들이랑 아오자이 museum에 가려고 나왔어요.
엄마 이거 봐. 립스틱 발랐어.
어디 봐봐. 왜 립스틱 바르고 왔어?
몰라. 삐빠 샹시 게임을 샹시. Chinese 비행기.
태국 비행기 탔을 때 같은데.
아, 태국 비행기.
회사 소속 이런 게 아니니까
일단 내 머리 너무 예쁘지? 막 shiny해, shiny.
그리고 막
내 뿔이 보이는데? 뿔. 뿔 보여, 뿔. 가자. 같이 가. 같이 가. 나 모기 계속 나한테도 오는 거야.
굉장히. 그래, 혼날 수도 있어.
갖고 싶어.
이거.
냄새 하면서.
일로 와, 여기서. 아, 맞다, 여기.
종이를 만드는 배업을 알았어. 이거 부서졌어요, 봐봐.
그러네.
파란 게. Okay, so come inside. Please take off your shoes before you come inside.
됐어요?
Chưa, Nam nè, Nam nè.
엄마. 좋겠다.
Vô nữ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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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ữa.
엄마 이거 봐봐, 일로 와봐.
Vô mặt đúng rồi, vậy đó.
이리 우리 다른 데도 가볼까?
Rồi, máy. Xong.
우리 이제 10번 가볼까?
저기 앞에 가봐, 승민아.
10번?
Rồi gái. Đi mà em ngồi buồn đu đưa một mình nhớ người yêu.
이모도 다리 이렇게.
Rồi, nha chuẩn bị nha. Rồi, vô luôn.
난 물감 깜빡이로 들어간 거 아니에요?
줄게.
아니 왜 좋아? 예진이랑 그때 아오자이 museum 갔어?
아니?
뛰지 마, 더워.
응.
말들은 다 빼, 거의.
가볼 거야? 가볼 거야? 접어?
<laughs> 너희들이 빠지는 거 엄마가 영상으로 남겨볼게.
다나, 넌 뒤로 와. 호다는 뒤로 와. 또 줘? 맛있지, 이거?
Amelia want to play this game? 아니, 원이야. Want to play the game? Come here, Amelie. 혼자 나 진짜 딱 보여.
우와, 닭이다.
다음에 여기 갈까?
떨어지면 어떡해?
아니야.
거기까지, 앞에까지만.
가지 마, 가지 마.
<laughs> 나 아니야.
가네, 결국. 차가 많았지. 사고가 많이 났지.
Because I can do something. Because I know why. Why?
자, 한 잔 따라줄게. <laughs> 영상 찍어.
이모 원이 AI school 다녀본 적 있어요?
너무 조금 줬나?
이모, 원이 이모,
아니, 뭐 찍는다며.
내가 찍고 있어.
너 태어난 날 몰라.
두 병 마시는 거 아니야?
난 나도 잘 바꾼 거야?
어때?
승민 친구들이 집에 와서 과일 또 묻어서?
묻었어요. 여기 계속. 안녕하세요. 우리 엄마 아까 샤워했잖아요. 근데 아까 말했는데 또 밤인데 그냥 한 개 더 말하고 싶어서 말할 건데 내일은 진짜 두 번이나 말할게요. 아침이랑 밤 알겠죠? 근데 엄마랑 <laughs> 지금 있어야죠. 좀 이따가 이거 끝나고 아빠랑 갈 거예요.
아빠랑 어디 가는데?
아빠 방!
<laughs>
그래서 있습니다. 엄마! <laughs> 오늘 뒤에 타니까 좋았어, 엄마. 내일은?
오늘 박물관 어땠어?
좋았어.
어디가 뭐가 기억났어? 우리 오늘 어디 다녀왔지?
몰라. 아빠, 노란 게 있어요, 밖에 안에. 왜 있는 거야?
벌레가 똥 싼 모양이야.
싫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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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무도 없어.
엄마, 못 찾았지.
사람들이 말함 여기 맞아?
내가 찾아놨어.
응.
사람 그냥 쫓아가면 되겠다. 사람 그냥 쫓아가면서,
저기 안에 키즈카페 있잖아. 수민아 보여, 안 보여?
문이 어딘 줄 알겠어.
어딘데?
저기로 올라가거나,
여기 가서 놀 거야, 집에 갈 거야?
약간.
차가 한 대도 없다.
엄마, 케이크 카페 보여, 보이지, 엄마?
그러니까.
맨 위에 보여?
가자, 이승민. 이승민 신나겠다.
아니야,
어? 엄마랑 같이 가야지. 이승민, 신나?
응, 응.
<laughs>
아빠 저기 너무 쫓아오고 와.
어.
우와, 여기 진짜 예쁘다, 그치? 내 말이 맞지?
맞네.
그치?
kiwooza planet 일로 가네. 가보자.
키우자가 어디야? 엘리베이터 타고 갈까?
어. 가서 몇 시간 놀 거야? 1시간 아니면 2시간?
와, 왜 이렇게 작은 거야?
엄청 큰 거야. 1시간 60분이야.
2시간이 더 1시간 더 긴 거야?
그렇긴 하지.
아, 난 2시간. 근데 여기 원래
어.
치과처럼 똑같은 냄새나.
어. 아, 치과 냄새나? <laughs> 멤버십 있나? 아, 이거 English.
엄마 몇 시 놀아? 3시?
어.
네, 3시. 아빠는 양말 신어도
가자. 위에도 있네.
이거 잡아.
어.
이제 갖다 넣어놔야지.
여기 물고기 잡는 데가 있어.
재밌다? 어?
물고기 잡는.
엄마, 내가 뭐 불러볼게, 좀 이따.
오늘 승민이 거기 가서 재미있었어? 어땠어?
응. 아빠 뭐하냐, 저기서?
아빠 차에 있는 쓰레기 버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왜야?
<laughs>
근데 좀 더 놀고 싶어.
근데 3시간이나 놀았는데? 안 지겨워?
근데 엄마, 나 어차피 스웨덴 이제 거의 갈 거니까 거기로 레오스 가면 되지.
봐봐. 기다리는 엄마랑 아빠는 어떻게 했어? 스웨덴 <laughs> 우리가 거의 어떻게 가? 야, 코로나 끝나가야지. 끝나가야지.
한번 앉아봐.
<laughs> 승민아. 아, 치마로 땀 닦잖아. 오늘 저녁은 비빔국수. 사과를 잘라서 넣었어요.
구독, 구독, 구독해야 돼요? 구독, 구독, 구독해야 돼요? 헤이도.